모기가 들어왔어. 아빠가 출근하면서.
아빠가 모기다! 했어요.
어.
토끼가 목 이렇게 하얀 토끼 위에 어부했습니다. 엄마, 나 오렌지 그만 먹고 싶다.
아, 오렌지 그만 먹어. 계란 먹어. 계란 다 먹어. 음. 멋있지?
얘가 칼이야, 칼치. 깨진다. 신나요. 군인차 같죠?
뭐 같다고?
군인차.
아, 군인차 같냐고? 아, 뭔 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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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마술하세요?
뭐라고?
마술해?
마술?
마술사야?
왜?
혼자 나올 수 있어?
응. 우리 이수신.
누구야? 아.
응. 여기 위지 어디야?
여기 위에? 여기 위에도 기차 기다리는데요. 이제 기차 타러 이제 김밥, 너 김밥 살 거야?
응.
나 김밥은 사자. 할머니 집에 가서 먹든 기차에서 먹든. 괜찮아. 괜찮아.
방송.
우리 열차는 서울역을 십칠 시 이십삼 분에 출발해 광명, 천안아산, 군전, 금천, 구미.
동대구, 경주, 울산역을 경유해 부산역으로 가는 강주가 와? 오십일 열차입니다. 한강이다 여기 밑에.
응.
그래서 저기 멀리 기차 다니는
어, 맞아, 맞아. 눈에 기대지는 마.
바다가 밑에.
강이다.
음, 할아버지 펜션 가려면 이렇게 가야 돼.
할머니 차에서 잠들었어요. 이대로 아침까지 자자.
그래서 엄마 봐봐.
영화 보니까 진짜
티비 본다고 정신이 없구만 아주 그냥.
티비가 여기 좋잖아.
좋잖아. 맨날 저놈이 좋잖아.
맛있겠다.
맞아. 저 남자 진짜 대단해.
왜 대단해?
그냥 한 입에 그냥 다 넣어서.
아, 한 입에 다 넣어서?
한 입에 그냥 하나 다 넣어. 야, 조용히 해요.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주행하세요. 그리고 경로를 보안 방면으로 유지하세요.
일 층이야?
응?
좋네. 일 층 엄청 좋다.
어디 갈라고? 혼자 왔다고?
수영하러 가자.
멀리서.
일 층.
이맨이야?
아니야.
아니네.
어떻게 지나가지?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오세요. 야, 여기 있다. 잠깐만, 튜브 튜브 이렇게 햄버거 같아. 그래, 얘들아.
온다.
아돈아, 가니까 잘라줄게. 엄마 잘라줄래 해라.
네, 잘랐어요.
니가 저가락 가는 건 안 잘라져, 고기는.
아니요, 잘랐어요.
어, 그러면 잘랐네?
잘라줘라, 진짜.
엄청 잘 자른다.
나 잘랐는데 왜 할머니가 자꾸 자르라고 해? 안 잘랐어.
아, 불편할까봐 땡수 먹는데.
나는 이름 뭐라 돼, 이게 내가 내 옆에 있었으면 내 청소하는 거라도 배워가지고 청소라도 해주고 싶네. 할아버지는 왜 완성 시간 이럴 때 와? 와? 왜 이럴 때 와? 청소 나중에 못 가면 제일 골치 아프다. 뭔가 그게 시골에서는 약간.
옷 어딨어? 응? 옷이 어딨어? 아, 수영복 내 빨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그러게.
아니, 그걸 많이 올리더라, 내가 보니까.
응?
신라 박혁거세. 박혁거세, 박혁거세.
아니, 얘,
네? 응, 그건 고려.
영국이랑 프랑스가, 영국이 쳐들어와서 프랑스가 공격한 거야.
아.
이거 백년 전쟁이에요.
백년 전쟁이라. 아, 똑똑하다.
어떡해, 튜브 재밌어.
뭐 어떡하고 너무 재밌어.
엄마는 어제부터 친구 어, 세개 해봐.
뭐 해봐?
어제 친구.
너무 자리가 좁아가지고.
응. 엄마 왜 할아버지 의지해서 보고 있어?
예, 이거 안고 싶어서.
어? <laughs> 내가
물 맞는다 너. 아우 덥다. 여기 몇 번 왔지 할머니랑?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왔나?
맞다.
저번에 여기 추운데 여기 들어가지고 왔지.
우리 마당이 여기 있었다.
어, 이제 못 있겠다.
이리 오너라 해야 열려. 들어가. 봤어?
김유신 장군 잘 계시나? 엄청 궁금하네. 계속 계속 소나무가 있었으면 좋겠다. 계속 계속.
엄마 이거 잡아줘.
응, 알겠. 오,
애 세 명인가.
나무길.
애 세 명 많이 놓더라.
금방 있어서 다행이다. <gasps> 멋있다. 진짜 멋있다. 여기 한번 사봐.
더워.
<laughs> 야, 오자는 사람 누구야?
다시 갈래.
아이고, 사진 찍어. 올라 앞에 와봐.
응. 아.
아, 가봐.
응.
엄마 타기 싫어. 가자.
아, 나, 나 자꾸 다 찍지 마.
알겠어.
안 찍어줘. 아,
발 밑에 조심해라잉. 발 밑에 조심.
예, 가자미 안 담아가지고.
아.
예.
<laughs>
아, 엄청 불편하네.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이 엄마 이거 까다미 좋아하는데 안 담아오네.
나 코달 담았어.
음, 나도 코다리 담아. 난 얼른 먹을래.
맥주 먹어요.
응. 그래서 몸 엄마 몸에 해롭다.
나 커서 한 번만 먹을 건데.
한 번만 먹을 거야, 커서?
응.
너 한 번 이상 먹으면 엄마가 두고 보겠어. 얼마나 많이 먹는지.
엄마, 나 이렇게 분홍색 보여?
이 안
가자, 가자. 그냥 가세요, 가세요. 쭉쭉 갈 생각해.
엄마, 땡수 이렇게 보여? 땡수 분홍색 보여?
어.
아니 얘가 또 좌회전이 많으면은 또 빨리 못 맞추겠어.
카메라 분홍색 보이는지 봐봐.
난 안 보여.
보여? 엄마, 나 너무 아직 너무 피자가 매워서 배고파. 너무 조금만 먹었어. 너무 배고파, 매워서.
별로 배고프진 않지 않아?
울산? 울산 발전 했어.
Transfer information. Passengers want to transfer to the new Unhwa train.
마친다.
대장! 공격! 대장!
인사 왜 이렇게 한 거야? 우와 우와. 그 나와가지고 이렇게 인사하는 거.
어?